포켓몬 유나이트는 다른 비슷한 장르의 게임과는 다르게 한 판당 십 분이라는 제한 시간이 존재합니다. 때문에 이 제한된 시간 안에 상대와의 격차를 벌리고 그 격차를 통해서 최후의 교전에서 이겨 점수를 넣는 게 게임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게임에서 핵심적인 교전이 벌어지는 시간은 보통 주요 오브젝트가 나오는 시간인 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로토무와 갈가부기가 등장하는 타이밍이죠. 이 중요 야생 포켓몬들은 나오기 삼십 초 전부터 나온다고 표시가 되는데요. 그런데 가끔 약속 시간이 다섯 시까지면 다섯 시에 집에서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갈가가 나올 때가 다 됐는데 이제 와서 멀리서 오고 있는 경우가 말이죠. 물론 자기가 하던 일도 무척 중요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 게임에선 중요한 오브젝트 교전이 일어나는 시간에 맞춰 이동하는 것도 무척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맵에서 갈가부기, 로토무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거를 직접 재서 해보신 분들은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험은 그냥 연습장에서 했고요. 제가 조사해본 결과 포켓몬마다의 이동 속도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다만 레벨에 따라서 이동 속도가 조금 더 빨라지는 것 같긴 합니다. 때문에 이번에는 포켓몬 유나이트의 사랑을 받는 포켓몬 루카리오로 실험을 진행해봤습니다. 먼저 일 레벨에 top에서 bottom까지 가는 시간을 재봤는데요. 결과는 이십삼 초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맵의 어느 부분에서 기환을 타고 bottom까지 가는 데는 몇 초가 걸렸을까요? 이십일 초가 걸렸네요. 그렇다면 이동 속도가 조금 빨라진 십오 레벨에 top에서 bottom까지는 얼마나 걸렸을까요? 이십 초가 걸렸네요. 자, 그렇다면은 십오 레벨 기환을 타고 bottom에서 top까지, 그리고 일 차 골대가 부서진 상태에서는 몇 초가 걸렸을까요? 역시 한 이십 초 정도 걸리네요. 다음에는 이제 점프대가 나왔을 때인데요. 십오 렙 기준으로 기환을 타고 점프대를 타고 bottom까지 가는 데는 십팔 초가 걸렸습니다. 그 외에 제가 여러가지 실험해본 결과들을 한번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덤으로 썬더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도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오늘의 실험 결과를 대충 보시면은 거의 다 한 이십 초 정도 걸리는 걸 알 수 있었네요. 그러니까 주요 오브젝트의 등장 시간에 맞춰서 도착하시려면 대략 한 이십 초 전에는 출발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물론 제가 재본 거리보다 가까운 곳에서 출발하신다면 조금 더 여유있게 가실 수 있겠고요. 또 포켓몬마다 이속이 증가하는 스킬이나 특성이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가장 오래 걸리는 시간이라고 봐도 좋을 것 같네요. 아무튼 이 시간들을 기억하시면 앞으로는 갈가부기 타이밍에 늦지 않고 미리미리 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또 너무 빨리 가서 오랫동안 기다리는 것도 막을 수 있겠죠. 포켓몬 유나이트는 정해진 시간 안에 얼마나 이득이 되는 행동을 많이 하는가가 무척 중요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시간 관리가 무척 중요하겠죠? 이 정보로 게임을 더 많이 이기셔서 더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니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